네, 이번엔 절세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시청자분의 사연을 모아 모아서 절세 꿀팁을 전해드리는 에스오에스 절세 해결 순서입니다. 오늘은 상속과 관련한 시청자의 문제를 사연으로 좀 재구성해봤습니다. 오랜 투병 끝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슬픔에 잠긴 나절세 씨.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이제 상속세 신고를 앞두고 있는데요. 그런데 어머니께서 사 년 전 돌아가신 아버지께 상속을 받아 상속세 신고를 했는데 이번에 또 상속세 신고를 하면 짧은 시간에 상속세를 너무 많이 내는 것 같아 고민 중입니다. 세무사님, 나절세 씨의 상속세 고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네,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상속세 신고를 앞두고 있는 나절세 씨의 사연을 들어봤는데요. 이미 사 년 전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상속세 신고를 한 상황입니다. 세무사님, 이렇게 단기간에 또 한 번 더 상속세 신고를 하게 되면은 좀 세금을 좀 덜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
오.
우선은 상속세 신고라는 게 돌아가신 시점에 얼마의 재산을 갖고 있는지를 계산을 해서 세금을 내는데, 나절세 씨처럼 이번에 세금을 내려고 봤더니 이 모든 재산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어머니한테 줬던 모든 재산에 해당한다면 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이 부분이 달라졌을 수는 있지만 기존에 냈던 세금에 대해서 할인 혜택을 주는 게 있어요.
음.
그걸 세법에서는 재상속의 단기 재상속 공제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 이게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유예를 두고 있습니다.
음.
만약에 세금을 냈는데 돌아가신 지 일 년 안에 또 이제 다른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은 백 퍼센트 공제를 해주고요. 백 퍼센트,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씩 차감이 돼서 십 년이 되는 시점이 되면 이제 십 퍼센트까지는 할인 혜택을 주는데, 요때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돌아가실 때, 그러니까 기존에 돌아가셨던 분이 갖고 있던 재산이 그대로 상속이 되었을 때만 해당이 되세요. 기존에 갖고 있던 걸 처분해서 현금화 시켜서 뭔가를 증식시키거나 그런 거는 대상이 되지 않으시고요.
음.
또 돌아가신 시점을 봤을 때 어 이거 예전에 다 신고한 거기 때문에 이번에 신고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하시지 않으시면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신고는 반드시 하시고요. 재상속이라는 말은 한 번 신고한 게 또 상속이 이루어졌을 때 이렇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명심을 하시고 세무사 가서를 통해 가지고 신고도 하시면은 재상속 공제 할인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.
음. 네, 이 나절세 씨 이렇게 재상속하면은 할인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좋은 정보 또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
네.